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그래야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지.
예. 예, 그 반드시 그 전제 조건이 있어요.
예, 꼭 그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되는.
예.
예, 구속 없이는 아무것도 해석이 안 돼요.
예.
예.
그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과 그리스도 밖에서 있는 믿음의 구체적인 차이는 어떻게 돼요?
다르지. 그리스도 밖에서 예수를 믿는단 말은
예. 예.
객관적으로 믿는 것이니까.
예.
뭐 부처님 믿는다 이런 말은 한 가지예요. 왜?
예.
나하고 직접적인 교감이 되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한 대상으로서 믿는단 말이니까 이것은 신이라는 전제 하에서 믿는 거지.
예.
사람이라는 전제 하에서는 같으면 인격적인 거지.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인격적인 신뢰지. 근데 그 예배의 대상이 된다는 말은 신격화돼야 예배의 대상이 되지. 인격적인 교통이 된다 해서 예배가 되는 건 아니잖아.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예수의 신격화까지 이제 넘어가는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의롭다 받는다. 이래갖고 안 되는 거야.
예.
무조건.
또 하나 의문스러운 게, 이제 칭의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의롭게 여겨짐을 받는다는 거하고 의롭게 된다라는 거하고, 예, 두 설이 또 있다.
그건 다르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의롭다고 여긴다.
예.
이게 칭의거든요.
예.
이 신칭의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는다 이 말이거든요. 인정받는 거하고 의롭게 되는 거는 다르지.
예.
<laughs> 그러니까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함을 받는단 말은 우리가 의롭게 되는 거지.
예.
네, 되는 건데 그 전제되지 않으면 의롭다고 인정한다, 법적으로 인정한단 말이 밖에 안 돼요. 법적으로.
네.
이건 우리 생명의 문제지 법적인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목사님 여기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이 말씀을 우리가 볼 때 지금 목사님 말씀 들으니까 믿음도 두 가지 믿음이다. 그러면 어떤 믿음에 의해서 무엇을 어떻게 믿어야 우리가 의롭게 되는 삶이 우리 안에서 발생되는지.
<clears throat> 그렇죠. 그것이 구속이에요.
네.
구속이란 말은 우리가 원 위치로 돌아간단 말인데 우리가 어디선가 이탈됐다. 그걸 전제로 한 거니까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과 동거하는 동산에서 추방됐다. 자, 이것을 다시 복구하는 것이 구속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것이 복구만 된다면 어려운 건 당연한 거지 뭐.
그것을 버리고 떠났기 때문에 불의한 거니까. 그것이 회복되면 의로운 건 당연한 거죠. 의롭다 인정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냥 의로운 거니까. 응? 그러니까 구속을 믿고 그 안에서 내가 발견돼서, 아, 내가 저 사람의 운명과 같은 운명이구나, 이렇게 발견이 될 때 나는 죄가 없어지는 거죠. 그렇잖아요. 내가 하나님같이 되려고 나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것이 불의한 거란 말이에요.
네.
<clears throat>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피조물마다 자기 위치가 있단 말이에요. 그 자기 위치를 이탈해서 이게 불의한 거지. 불의란 말은 그 말이거든요. 악이란 말도 이것이 악이지. 그 하나님이 정해주신 위치를 이탈한 것 이상 무슨 악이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 위치로 돌아오면, 회복되면 그건 바로 그냥 그 자체가 의로운 것이고 그것 자체가 죄가 없는 거지 뭐. 따로 누가 대신 속죄해준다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지난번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 원 위치로 돌아온다면 그 예수의 그 죽으심이 결국 인생의 어떤 원위치다.
그렇죠,
이거에 대한 믿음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 저 사람이 바로 나구나. 나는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같이 되려고 그래서 동산을 떠났는데 예수는 하나님같이 되려고 떠난 것이 아니고 그에게 순종해서 십자가를 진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의 운명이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십자가를 못 박아놨는데 안 죽을 사람 누가 있냐. 다 죽잖아. 다 죽는 그의 운명이에요. 예, 뭐 물 위로 걸어갔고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고 별거 다 했다 해도 역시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한다 해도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무엇을 해도 사람은 사람이지 사람이 바꿔질 수 없다. 이것이 우리 사람의 운명이잖아요. 자, 이것을 버렸다 그 말이에요.
네.
그래서 언제든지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아담의 역사를 보면 계속해서 거기 도전하고 있는 역사예요. 그 가인과 아벨이 제물을 드리다가 그리고 가인이 아벨을 죽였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와서 결합을 해가지고 난 것이 네피림이다. 이것도 영웅 홍보리 되겠다 그 말이잖아요. 장구의 용사 유명한 자가 됐던 말은 사람의 소원이지 그것이. 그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인간이 되고 싶다. 이게 대한 도전이잖아요. 노아 홍수 이후에 그 구원받은 여덟 식구도 또다시 어디로 모이냐면 바벨로 모여가지고 시날 평지에 모여가지고 바벨을 건설하는데 이거 역시 또 마찬가지 반항이에요.
하늘에 오르자, 높이 오르자, 망대를 세우자. 그래서 우리 이름을 세상에 빛내자. 이것이 바벨 정신이거든. 그러니까 이 바벨 정신이 결국 하나님의 동산에서 떠나온 정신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역사를 보면 그렇잖아. 지금 바벨로 가는 역사예요. 알고 보면. 바벨로. 그래서 농사를 지어서 씨를 번성시켜야 될 흙은 벽돌이 돼버리고, 그 벽돌이 모여서 집이 되고, 성이 되고, 망대가 되고, 그래서 우리 이름을 빛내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세상에서 이름이 빛나려면 벽돌이 돼야 돼요. 근데 그러면 우리 참 단단하고 좋잖아. 근데 하나님에게는 쓸모가 없어졌던 거라. 왜냐하면 농사 지는 사람한테는 벽돌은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네? 건축한 데는 필요하지만 농사 짓는 데는 필요가 없어요. 에덴 동산에서는 집 짓는 게 없고 거기는 농사 짓는 곳이잖아요. 네, 동산을 경작하고 지키라. 이것은 형상을 따라 모양대로 만들어진 사람은 흙으로 지어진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흙을 왜 흙으로 지었냐면 흙에다는 하나님의 생명의 씨를 넣으면 인격을 통해서 재배돼 나온다는 거예요. 30배, 60배, 100배로. 그리고 때를 따라서 언제든지 하나님이 필요한 열매가 나오게 되는 거라. 인격 안에서. 왜냐하면 씨는 영이요 생명의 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 나타날 때는, 시장에 나타날 때는 시장에서 필요한 대로, 절에 가서는 절에 필요한 대로, 우리 인격 안에서 그렇게 재배돼 나와요. 교리는 여기 가도 그 말, 저기 가도 그 말밖에 못해.
네.
그런데 <clears throat> 생명의 영의 법, 이것은 이거 인격의 법이란 말인데, 알고 보면 그 안에서는 필요할 때 필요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자기가 필요할 때 필요하게 나타나기 위해서 형상으로 사람을 만든 거지, 똑같은 말을 한 건 아니잖아요, 이게. 그래서 교리적인 신앙을 하게 되면 그 구원에 관한 이유를 묻는 사람들에게 자기가 온유한 마음으로 그 사람을 구원할 마음으로 말을 해도 저주가 돼버려요. 예. 안 믿으면 지옥 가 200개 안 된다. 그러니까 그건 인격에서 나온 말이 아니고 교리에서 나온 말이잖아. 예. 안 믿으면 멸망이다, 이 말은. 그러니까 애기한테는 애기대로 말해야 되고 어른한테 어른한테 말해야 되고, 내가 우리 진영이한테 진영이대로 말해야 되고, 예? 진영이한테 지금 다른 말 해보면 죽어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laughs> <laughs> 나는 진영이를 살게 하려고 말해야 되잖아. 그럼 하나님 마음은 진영이를 살게 하고 싶단 말이야. 그 살게 하고 싶은 것이 내 인격에서 나와야 되지. 내 인격이 아니면 나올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하는 말이 그 말이고, 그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부활에 대한 얘기를 하기 전에 그런 말이 나와요. 그 첫사람 아담은 산 혼이 되었던 것 같이 마지막 사람 아담은 생명 주는 영이 되었나니, 이 말을 다른 말로 번역하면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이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수 안에 가면 누구든지 살아나. 근데 아담 안에 가면 누구든지 살아나지 못하고 다 벽돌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담에서 그리스도로 전환되지 않으면 아무리 하나님 말씀 들어도 헛일이에요.
네.
왜냐하면 들어도 재배가 안 돼, 재배가. 인격이 없으니까 재배가.